1900년대 초 조선의 중심지 서울 한복판에 특별한 학교가 있었습니다. 바로 배재학당이죠. 이곳은 단순한 학교가 아닌 조선 청년들이 세상의 변화를 꿈꾸던 요람이었습니다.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근대식 교육을 도입한 배재학당은 영어, 과학, 역사 등 새로운 지식을 갈망하는 젊은이들의 성지였죠. 그 중에는 훗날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될 인물도 많았습니다. 이승만, 김규식, 윤치호. 그들은 여기서 자유와 독립, 개혁의 씨앗을 품었죠. 강의실에서, 선교사와 함께한 토론에서, 도서관 창가에서 꺼지지 않는 열망을 키움 나라를 바꿀 준비를 했습니다. 배재학당은 단순한 교육기관이 아니라 해방과 민주주의를 꿈꾼 청년 선각자들의 요람이었습니다. 그들의 불꽃은 오늘날 우리에게 귀중한 역사로 남아있죠. 이 청년들이 당신이었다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